백보다 작은 두 자연수 에이비에 대하여 로그 A의 소수 부분과 로그 B의 소수 부분의 합이 일이 되는 순서상 A, B의 계수는 로그 A와 로그 B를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으로 나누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내고 소수 부분의 합이 일, 즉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일이 되므로 로그 A 플러스 로그 B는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일이므로 K 플러스 M 플러스 일이 되겠죠? K 플러스 M 플러스 일도 정수가 되기 때문에 이를 정수 P로 놓는다면 두 자연수 A, B의 곱은 십의 P제곱이 됩니다. 이때 A, B는 백보다 작은 두 자연수가 되기 때문에 두 수의 곱은 십의 사제곱보다 작겠죠? 그러면 이를 만족하는 정수 P는 결국 일, 이, 삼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먼저 두 자연수 에이비의 곱이 십이라고 놓는다면 순서상 에이비를 일 곱하기 십과 이 곱하기 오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 A가 일이고 B가 십일 때는 소수 부분이 모두 영이므로 알파 플러스 베타가 영이기 때문에 이는 배제합니다. 그럼 이번에는 십의 제곱인 경우, 그렇다면 이 곱하기 오십, 사 곱하기 이십오, 오 곱하기 이십인데 앞서서 마찬가지로 일 곱하기 백은 해당이 안 되겠죠? 이번에는 십의 세제곱에서는 다음과 같이 두 가지, 그래서 총 여섯 가지가 되므로 삼 번이 답이 됩니다.